안녕하세요. 상주진산농원입니다. 아, 여기 버섯이, 예, 오늘이 추석날이네, 추석날. 근데 오후에 잠깐 비가 그쳤습니다. 여기 버섯이, 능이버섯이 있는데 왜 이렇게 굴러왔나. 이거 보니까 이게 딸라고 보니까 이래 뽑혀 있어요. 어이구, 이거 웬일인가 했는데 <laughs> 가만히 보니까 이런 데 보세요. 좀 멧돼지인지 고라니인지 지나갔나 봅니다. 아, 그래서 어쨌든 사람이 온 건 아닌 것 같고, 우리 이제 제가 오늘 영상을 찍을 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와, 이게, 이게, 이게 능이버섯입니다. 능이버섯. 음, 딱 지금 딱이 정확하게 좋은 이제 타이밍이 맞습니다. 이렇게 이렇게 요 뒤에도 와, 이렇게 해서 능이버섯은 주로 이렇게 모아서 납니다. 모아서 줄로 이제 여기서부터 시작해가지고 쭉 한번 저쪽으로 해서 저쪽으로 해서 한 바퀴, 그, 음, 그게 이제 중심이고, 그 외에 이제 주변에 몇 개씩 몇 개씩 또, 또 나기도 합니다. 근데 올해는 가을비가 거의 장맛비 수준으로 오더니, 어휴, 이런 건 뭐, 이거로 다 지고, 짊어지고 갈 수 있을라나 모르겠다. 와, 여기 저까지. 여기가 지금 한 자리인데, 요 한 자리만 따도 한 짐 될 것 같은데, 이제 또 내려가다 몇 군데 더 봐야 되는데, 어쨌든 한번 살살 한번 따보겠습니다. 그리고, 아, 예. 크기가 그렇게 큰 건 아니고, 크기가 지금 딱 맞는 것 같죠? 이 정도면. 아, 이 정도. 어. 딱 좋습니다. 어, 무슨 발자국 같은 흔적이 있길래 이거 누가 사람이 왔나 했는데, 다행히 멧돼지가 지나간 것 같습니다. 예. 여기도 여기 움푹 파이고. 자, 이제 한번 살살 따 담아 보겠습니다. 영상은 끄고.
어, 찍히는구나. 이게 한, 한 포대 쏟은 거고,
두 포대.
두 포대? 어.
예.
여기 또 이거 한 가방. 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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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약 삼십 킬로그램?
약 삼십 킬로그램?
어. 이건, 오, 노루궁뎅이. 노, 요, 요거 노루궁뎅이. 노루궁뎅이 버섯. 요거 쌀이 버섯입니다. 아, 어이, 송이도 있네.
송이도 보여줘.
어이구, 어이구.
송이 있어요?
송이를 당신 땄구나, 이거.
얻어왔다니까 그래서 갈라 했지.
어, 아, 요거 뭐 파먹기도 하고. 야, 향이 어떠냐. 어, 송이는 직이네. 음, 송이 이제, 송이는 이제 나기 시작하는구나. 아, 야, 오늘, 올해 능이버섯 원도 한도 없이 내일 또 한 자리 가면 또 잘해만 또 한, 한 이삼십 킬로그램 딸란가. 자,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 구경 잘 하셨죠?